시력이 떨어지고 눈이 뻑뻑하고 눈이 특히 소아시력 저하나 시력이 많이 나빠지는 경우, 교정 시력이 자꾸 떨어져서 안경을 자꾸 바꾸고 안경을 여러 종류를 끼고 이런 경우 드림 렌즈를 하거나 또는 안약을 넣어서 동공이 확대되지 않게끔, 더 커지지 않게끔 하는 약을 넣기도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근본적인 원인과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 치료하게 되면 그것이 처음에는 뭐 하루 한 번 넣었던 안약을 하루 두 번 넣게 되고, 더 심하면 하루 세 번 넣게 되고, 일주일에 한두 번 하던 것을 일주일에 뭐 매일 한다든가 매일 안약을 넣는다든가, 원인과 과정을 그대로 두고 결과만 치료하니까 결과가 바뀌질 않는 겁니다. 더 심해지는 겁니다. 혈압약으로 비유하면 혈압약을 일주일에 한 번 먹던 사람이 원인 치료를 안 하니까 혈압에 줄이려면, 고혈압을 줄이려면 살이 빠져야 되고 채, 먹는 음식을 줄여야 되고 운동, 유산소 운동을 하면서 몸의 신진대사 기능을 좋게 해야 됩니다. 이런 과정 없이 아, 평상시 습관 그대로 뭐 많이 먹고 좋은 건 다 먹고 체중은 갈수록 늘어나고 운동은 안 하고 그러면서 혈압약 먹게 되면 혈압약을 하루 하나 먹던 걸 두 알 먹고 세 알 먹고 다섯 알 먹고 한 주먹씩 먹고 그렇게 됩니다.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좋은 운동, 자꾸 초점장이 이렇게 굴, 굴절률이 자꾸 당겨져서 맺혀서 이 정시와 이 망막과 여기 초점이 맞추는 거리가 갈수록 멀어집니다. 갈수록 멀어져서 고도근시가 갈수록 이렇게 됩니다. 자꾸 당겨지는 겁니다. 가까운 것만 봐서 근육이 당겨지게 되면 멀리를 봐서 자꾸 이렇게 근육을 이완시키고 또 당겨지는 근육을 스트레칭, 팔이 이렇게 굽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를 마비시키거나 여기를 딱 잡아놔 가지고 더 안, 안 구부려지게 하는 게 아니라 자꾸 스트레칭 운동을 해주듯이 눈을 스트레칭 해주는 운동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상하좌우 사십오 도 방향, 좌회전 우회전 운동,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운동, 또 그 운동을 하는 권투라든가 격투기라든가 눈을 많이 이렇게 쓰는 운동, 눈을 많이 쓰는 운동을 하게 되면 탁구라든가 자꾸 동체 시력, 이렇게 순발력, 눈동자를 움직이면서 시력 개선에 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상이었습니다.